우주소녀의 이막을 시작하기 위한 어떠한 발판이라고 난 생각을 해서 지금 이 프로그램이 물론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 더 알려줬으면 좋겠고 나는 진짜 목숨 걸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얼마나 간절히 이 무대를 준비했는지 너무 잘 아니까
제 존재로 뭔가 피해를 끼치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미안했고 너무 싫었어요.
잘했어.
나 안 하는 게 없어.
어딘지도 모를 어떤 알 수 없는
제가 이런 상황에서 되게 약해요. 내가 항상 멤버들이 저를 잡아줘요. 그럴 때마다. 멤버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아, 내가 처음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댄스 퍼포먼스라는 거를 센터에서 보여주는데 그게밖에 못해라고 생각을 하실까 봐.
솔직히 얘기하면은 꺼내고 싶은 얘기는 아니죠. 음악방송에서 몇 주 연속 일 등을 한다거나 대표곡이 있는 정말 잘 된 아이돌은 아니잖아. 근데 계속 어중간해. 답답한 거예요. 뭔가 깨부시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메인 댄서를 맡게 된 지 한 이, 삼 년 정도밖에 안 돼서 춤으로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없었어요. 그래서 더 이걸 이 악물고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날 바라보는 널 항상 날
보컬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었고요. 두 쪽 다 너무너무 잘해내고 싶은데
커팅이 난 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서 실수하고 싶지 않고 가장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것 같아서 욕심은 났는데 내가 잘할 수 있다고 무작정 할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여기는 욕심 부리다가 큰일 나겠다 이렇게 보다가는.
이 회를 티비로 보는데 기분이 되게 이상했어요. 그냥 여덟 명의 무대를 보는데 사실 제 자리는 같이 있어야 되는 자리인데
이 기회에 아, 우주소녀의 여름이라는 친구가 춤을 이만큼 출 수 있구나, 잘 추는구나 라는 걸 좀 각인시켜드리고 싶어요.
네가 있잖아. 내 손을 잡아 항상 내 곁에 있어줘. 이렇게의 별들이 비춰줘.
라는 사람이 어떤 목소리를 갖고 있는지 어떻게 노래를 하는지 많은 분들이 이번 경연을 통해서 제 목소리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소녀의 은서라는 친구가 댄스 포지션을 취한 친구구나라는 인식도 심어주고 싶어요.
콘서트에 합류를 함으로써 작은 힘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잘 해야겠다는 욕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 무대 준비하는.
저 멀리 샤이닝 라이트 나를 밝혀주는 너.
멋진 성과를 이루고 싶어요. 우승이겠죠.
퀸덤 투의 우승자는 우주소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네가 있잖아 두 손을 잡아 항상 내 곁에 있어줘. 이렇게의 별들이 비춰준 눈부신 밤이야.
앞으로 마주할 시간들이 분명히 쉽지 않을 테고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많겠지만 우리가 퀸덤을 했던 순간들처럼 이것 또한 이겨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마주할 어떠한 미래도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
우정아, 우정해.